안녕하십니까, 캐드신 신동진입니다. 교재 구십오 페이지 연습도면 삼십 번 도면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도형을 그려볼게요. 원, 지름값 오십, 원, 지름값 이십육, 그 다음에 피오엘, 육각형, 중심 찍고 원의 외접 C, 그 다음에 클릭해 주겠습니다. 그 다음 중심선을 작성을 할게요. 엘이엔 길이값 오, 그 다음에 회전기능 R로 객체 선택하고 중심 찍고 각도값 사십오 도, 그 다음 중심선, 중심선으로 변경하고 엘이엔 길이값 오, 네, 간격 띄우기 백칠십, 아래까지 띄워주고 직선 하나 그려주고 간격 띄우기 오, 십이 점 오, 십이 점 오, 십이 점 오, 그러면 이십오가 되겠죠. 그리고 이 선은 중심선으로 변경을 해주고 엘이엔 디이 거리값 오로 중심선 늘려주고 직선 그려서 불필요한 선 지워주겠습니다. 그 다음 오 스페이스 간격 사십, 오 스페이스 간격 십, 그 다음에 간격 마찬가지로 십만큼 띄워주고 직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불필요한 선은 지우겠습니다. 여기도 지우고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, 그 다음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 지워주면 되겠죠. 여기 반쪽도 지운 다음에 대칭 복사를 해볼게요. F, C, T, 접점, 접점, 반지름 사십, T R, 불필요한 부분 지워주고 대칭 복사 엠아이 선택하고 가운데에 대칭축으로 만들어줘서 대칭 복사를 하면 되겠죠. 치수를 기입을 하겠습니다. 큐디, 그 다음에 디엘아이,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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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클릭, 퍼센트 퍼센트 C, 여기도 마찬가지로 디엘아이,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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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클릭, 퍼센트 퍼센트 C. 만약에 더블 클릭을 했는데 문자가 편집이 되지가 않아요. 그럴 경우에는 이디, Edit Dim, 그리고 객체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럼 똑같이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. 단 각도값, 반지름값, 지름값, 정렬 치수, 네, 왼쪽에 있는 도형을 완성을 했습니다. 주석을 보겠습니다. 스트레치 기능을 활용해서 오른쪽의 형상을 수정하세요 라고 나와 있죠. 복사, 씨피 기능으로 복사를 해서 가지고 오고, 오른쪽에 있는 도형은 이 값이 백삼십, 그리고 이 사십이라는 값이 이십오, 그 다음에 이 값이 오로 되어 있죠. 그렇다면 기존에 있던 형상을 스트레치 기능으로 수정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전체 거리를 백삼십으로 먼저 맞춰놓고 나머지를 이렇게 줄이면 되겠죠. 그럼 스트레치 기능으로 영역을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지금 이 아래쪽에 있는 이 객체들은 영역 안에 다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동을 하게 되는 거고, 그 다음 이 선의 끝점, 이 선의 끝점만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이 선은 줄어들거나 늘어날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영역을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영역 만들고 선택 완료, 스페이스, 기준점 찍고 아무데나, 그리고 네, 거리값 정확하게 사십 스페이스. 그러면 백칠십에서 백삼십으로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 마찬가지로 S 스페이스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그러면은 이 선의 끝점, 이 선의 끝점, 그러니까 이 선은 늘어나거나 줄어들게 되고, 그리고 이 선은 이 선, 이 선은 영역 안에 완벽하게 포함이 됐으니까 늘어나거나 줄어들게 되는 거겠죠. 클릭, 선택 완료, 스페이스, 기준점 찍고 아래쪽으로 거리값 십오, 다시 한 번 더 S 스페이스, 영역 만들어서 선택 완료, 스페이스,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오. 도면을 완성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연습 도면 삼십일 번 작성을 해볼게요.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